나 장성 충혼탑에 오다. 나라를 위하고 가정을 위하고 평화를 위해서 주어진 대로야 우리가 허투루 생각하지 않는다면 시공이야 무엇이 부족하겠는가? 무엇으로 불평을 하겠는가? 스스로 못나서, 스스로 공부가 안 되어서 주어진 대로 순천자 흥이요 역천자 망이라. 그렇게 살면 진선미 아름다워지는 것을 우리 함께, 아니 나만이라도 이 지구별의 희망이 되고 모든 사람이 자유로운 생명, 찬란한 하늘의 축복, 땅의 영광, 인류의 번영 발전을 위해서 무엇으로 부족함이 있겠는가? 충혼탑에 와서 어떻게 이렇게 또 좋은 기회를 주신 조물주 섭리자에게 감사하면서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